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목소리가 좀 가라앉아 가지고 이렇게 위에 있는 애들 한번 찍어 볼게요. 둥근이 비치후리대는 물을 한 번도 안 줬거든요. 겨우내 하엽이 많이 생겨가지고 얼굴이 작아졌어요. 퍼플 딜라이트도 이쪽에 두 개 딱 놔두고 그냥 물 한 번 안 줬네요. 이 옆에 있는 여기에 자구가 있었는데 아마 자구가 말라 죽었을 것 같아요. 물을 줘야 되는데 물을 안 줬네요. 요 후레쉬 젤리는 안에서 자주빛으로 나와가지고 굉장히 예뻐졌네요. 많이 올라왔어요. 그게. 엠바디스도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이거는 원종 복랑금 노란색이 더 많이 나왔죠. 그래도 예뻐졌어요. 많이. 입장이 그래도 나오고 그래서 좀 풍성해져서 예뻐진 모양이에요. 이게. 이건 라테일 꽃대가 두 개 나오고 있고 아주 짱짱하게 잘 크는 아이예요. 요즘에는 정말 낮에 따뜻해서 그 햇빛 욕심 내면은 내놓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근데 힘들어서 전에 같으면 막 내놨다 들여놨다 했을 텐데 지금은 그렇게는 안 하고 햇빛이 욕심이 나긴 하더라고요. 이건 멀로 딱딱하고, 이거는 흑장미인데 흑장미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이것도 말랐어요. 크림티도 하엽이 이렇게 많이 생기고 있고 하엽이 이렇게 생기고 있고 색감은 아주 이쁘네요. 목말라진 않는데 하엽이 생기네요. 이거는 파이어필라가 아주 그냥 요거는 물이 덜 들고 요거는 아주 빨갛게 들고 이런 모습으로 잘 있고요. 요거는 비욘세 무지개금 맞죠? 비욘세 무지개금. 세상에 안에서 물을 듬뿍 먹고 나와서 애들이 깔끔해졌네요. 새 얼굴이 나와가지고 새 잎장들이 나와서 요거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그래도 자꾸 하엽이 생겨도 새 잎장들이 잘 나오네요. 얘는 풍성해요. 이렇게. 이제 이것도 하엽이 생기겠죠. 아직은 딱딱한데 기존에 있던 이만한 잎들은 다 떨어져 나간 거죠. 예쁘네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요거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 다이아몬드가 다 들어가네. 어우, 이거 많이 말랐네. 얘가 물을 안 줘서 물을 하나도 안 줬나 봐요. 많이 말랐는데요. 어휴, 흙도 딱딱해서 안 들어가고. 이 심은 지가 많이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1년 안 됐는데 이렇게 흙이 딱딱하네요. 요거는 말간 잘 크고 있고요. 요건 미국 마리아. 아, 요거 물드는 거 보세요. 솔로몬. 생장점부터 물이 점점점 들어서 이제 이런 이파리들도 물들었어요. 이거 말랐을 거야, 아마 또. 이렇게 말랐어. 아주 물주기 바쁘네요. 요건 제이드스타. 요것도 말랐고요. 요것도 생장점에서 물이 더 많이 들고 생장점이 약간 삐딱하게 나오고 있어요. 제이드스타. 요거는 수련. 얘는 꽃대가 이렇게 두꺼워요. 이렇게 커요. 꽃대들이 두껍고 커서 영양분을 아마 더 많이 먹을 것 같아요. 아직은 목말라지 않고 있고요. 요거는 요번에 데려온 이름이 테슬라. 이게 예전에 좀 비쌌던 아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어느 우리 구독자분이. 요게 하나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창인데 좀 특이하게 생겼길래 데려왔어요. 굉장히 작아요. 저는 작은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좀 특이한 것 같아 가지고 데려왔어요. 테슬라. 요거는 스노바니. 요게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려가지고 데려왔죠. 이것도 이 물을 먹고 나더니 좀 벌어졌어요. 진짜 많이 달렸죠, 얼굴. 하나는 또 어느 쪽에다 놨는데요. 3개 데려왔는데 하나는 어디에다 놨는지 생각이 안 납니다. 밑에다 놨나 봐요. 스노바니, 테슬라 데려왔고요. 요건 와인 파티. 어우, 딱딱하네요. 물 먹고 나와서 아주 딱딱해요. 예쁘죠, 색깔. 와인 색깔이 나죠. 요거는 백야. 아, 색깔 진짜 예쁘네요. 이렇고요. 이건 라탐. 라탐이 그래도 커졌다 작았다 하면서도 계속 잘 자라고 있어요. 커졌다 작아졌다 그러면서 색깔은 옛날 색깔이 안 나오고 에보니처럼 물이 드네요. 옛날엔 여기가 그 흑장미 색깔처럼 검붉은 색이었었는데 그 색깔이 안 나와요. 페리도트. 오, 물 많이 들었네. 이거 보세요. 물이 전혀 안 들었었거든요. 전혀 전혀 완전 초록이었었어요. 붉은 점 하나 없었는데 이게 제일 먼저 물이 드네요. 물 많이 들었는데요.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둥근이 비치우리대. 요것도 아직은 목말라 하지 않고 있고요. 자구들도 잘 크고 있어요. 자구도 이렇게 몇 개 났는데 3개인가 4개 난 거. 요 밑에도 하나가 또 나오네. 비치우리대들이 자구를 잘 달아요. 이런 모습으로 이쁘게 잘 있고요. 요거는 상아. 상아도 아직은 괜찮고요. 이것도 하엽이 많이 생기네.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홍비. 변함이 없어요. 얘는 색깔도 그렇고 조금 빠졌다가 도로 이 모양으로 이렇게 변함없이 이런 색깔로 유지하고 있어요. 요거는 사라버니 슈퍼클론. 예쁘죠? 돌려서 약간 기울어졌어요. 그래서 돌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사라버니 슈퍼클론. 아우, 이쪽으로 기울어져 가지고 이렇게 예쁘답니다. 얘도 잎장이 막 두껍진 않은 아이에도 이런 모습이고요. 원종 엘리자베스. 제대로 물이 들었어요. 생장등 밑에서. 원종 엘리자베스. 요거는 멀로. 멀로. 약간 목말라 해요. 정말 멀로들이 많아서 멀로 존을 만들어야 되나. <laughs> 저기 뭐야 구독자분이 그래가지고 그래야 될 것 같은. 이건 실크베일. 실크베일이 물이 빠지면서 가운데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기네요. 초록하게 나오면서. 이거는 에케몬스톤.
멋있죠, 여전히. 로우 물드는 거 보세요. 찍을 때마다 다르죠. 와, 찍을 때마다 물이 다르게 들어있어요. 더 들어있어요. 지난번 찍을 때하고 또 다르게 들어있고, 제가 그 방향을 이쪽 방향으로 돌려놨어요. 이렇게 물들라고 한번 뒤로 바꿔놔야 되는데 항상 잊어버리죠. 찍고 나면은. 요거는 플로리센스일 거예요 아마. 그죠? 분재한 애들이 엄청 컸네요. 색깔이 이렇게 잘 되는 플로리센스. 플로리센스인가? 모르겠네. 이름표를 안 보면 몰라요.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예요. 플로리디티. 이거는 슈퍼클론. 아우, 가운데가 색깔이 아주 예쁘게 들어가고 있네요. 이렇게 모양이 수형이 이렇게 뾰족해지지만은 아우, 색깔이 그냥 생장등 바로 밑에 놨더니 이렇게 예뻐지네요. 불꽃 꽃대 나오고 여전히 색감은 예쁘고 가운데 초록색으로 새로운 잎장이 나오고 있어요. 꽃도 나오고. 와, 멋있네요. 멋있어. 앙블리 물들은 거 보세요. 지난번보다 더 들었죠. 점점점 더 들어가고 있어요. 앙블리도 그렇고 요거 본파이어도 더 들어가고 있고요. 도테랑도 가운데가 핑크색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요거는 요게 파이어필라 세르데로나인데 진짜 물 많이 들었네요. 파이어필라들이 물이 잘 드는 애라서 그런지 진짜 물 많이 들었네요. 어머야 세상에, 예쁘네. 예뻐. 와, 예쁘다 진짜. 요거는 멀로도 통통하게 다져져 가지고 너무 예쁘네요. 요것도 물이 좀씩 들어가네요. 에보니 요 자구도 그렇고 여기도 손톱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것도 밖에 이렇게 있어도 물이 잘 안 들더라고요, 얘가. 네, 이렇게 들었고요. 아, 세상에. 콜로라타 아이스 핑크색이 너무 예쁘네. 너무 예뻐. 와, 그래도 자구를 하나 생산해내 가지고 이 두 개가 된 거예요. 이게 적심해서 따로따로 심었는지 붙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예쁘네요. 콜로라타 아이스. 지금은 없어요, 이게. 콜로라타 아이스라는 애가. 이거는 마케베니아 금. 이건 복랑이, 방울복랑. 새로운 잎장이 나오는 것 같진 않아요. 이런 모습으로 물이 점점점 더 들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아주 예쁘게 잘 들어가고 있답니다. 이쪽은 생장등이 아니고 일반 등을 켜놔서 예, 물 드는 건 없어요. 그냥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 거죠. 웃자람 없이. 이쪽으로 생장등 있는 쪽으로는 좀 물드는 애들을 놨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